하, 이런 것도 근의 공식을 쓰겠지. 근의 공식 좀 쓰지 말라고. 두 근의 합이 얼만데? 두 근의 합 마사야. 그러면 x는 실수, 아니 그 여기가 마이겠죠. 그러니까 뿔마 붙였을 때 앞에 있는 것만 살아남으니까 결국 마사가 됐겠지. 그럼 뒤에는 두 근의 곱이 오예요. 그럼 잘 살펴봐봐. 제곱 제곱 빼는 행위를 할 거야. 근데 앞에 거 제곱하면 사네? 그럼 뺐음에도 커졌다는 소리는 음수를 뺐다는 건데 제곱해서 음수가 됐다는 거 허수잖아요. 그게 i네요. 네. 그럼 다 했잖아. 그럼 근이 마이너스 이 뿔마 i니까 답은 오 번밖에 더 있겠냐. 됐어요? 이걸 왜 근의 공식 쓰는 거야? 근의 공식 말고 켤레 합과 켤레 곱을 이용해서 문제 바로 푼다. 알겠지? 근의 공식을 직접 풀-, 써서 푸는 문제는 뭐다? 중삼 거다. 중삼 거. 고등수학이 아니라 중삼 거다. 네, 복습하세요.